네, 반갑습니다. 네, 크샤크예요. 네, 저번, 저번 영상에서 기세, 기대하셨겠죠? 네, 봉지과자 퀴즈예요. 저번에 그 아이스크림 퀴즈 썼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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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너무 어려워서 이걸로 너무 넘어왔죠? 이제 그때 팔 단계까지 플레이를 못했어요. 근데 이 봉지 과자 퀴즈는 한 번 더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맵이 더 많아요. 근데 이 세상에 있는 과자를 전부 다 표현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죠. 에, 이건 딱 봐도 티가 난다. 새우깡. 어, 나나킥. 바나나킥. 요호. 이거, 이것도 이렇게 가-, 너무 쉽다가 갑자기 되게 어려워져요. 네, 조리퐁. 조리퐁. 네, 대헷. 호잇. 아, 이거 나갈치. 잉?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갈치 맞는데? 잉? 언제 바뀌었나 이거? 잠시만요. 네, 제 나갈치 좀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근데 자갈치. 오. 아, 이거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그 포, 카, 칩, 포카칩. 맛있어. 먹고 싶어. 어제 먹었는데 양파링이죠? 양파링을, 어, 양파링을 먹었다는 게 아니에요. 포카칩을 먹었어요. 양파링. 네, 정답. 오호, 칠. 이제 넘어간다. 이거, 이거, 콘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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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이거 깨면은 내가 아이, 아이스크림보다 더 잘하는 거야. 어, 오징어 땅콩. 오, 징, 어, 땅, 콩. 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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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해. 팔 단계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아, 잠깐만. 꼬깔콘. 꼬깔콘. 꼬깔모자, 꼬깔콘. 손가락에 끼우고 귀신분장 해보셨습니까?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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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집. 아, 꽃게랑. 그치, 꽃게랑. 어? 잠깐만. 호잇, 이거 몸미. 어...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잠깐만. 이게 뭐지? 음. 아, 잠깐만, 힌트. 응? 와통, 어, 와통통. 에이, 오답일 리가 없는데, 분명인데, 잠시만요. 네, 혹시 만나니? 에이, 이거 만나냐고, 만나냐고. 맞잖니? 아니요? 아, 진짜. 이것도 여기서 끝인가? 아이고. 이렇게 퀴즈들은, 음, 그래도 아이스크림보단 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바로, 네. 컵라면 퀴즈로 들어가죠. 헛. 대헷, 대헷. 대헷, 대헷. 오, 컵라면 퀴즈. 네, 스파이더맨 멋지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 크샤크였습니다. 네, 다음 영상 캔디 초콜릿 젤리 껌제 네, 컵라면 퀴즈 기대해주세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광고.